1960년대 후반부터 2000년대 초반까지만 해도 미국 10년 국채금리가 5%를 넘었습니다. 하지만 2008년 금융위기 이후 급격히 하락하기 시작했고 코로나19 침체 때 0%대에 진입했습니다. 2023년에는 10년 만기 미국 국채금리는 연 4.3% 안팎을 오르내리고 있습니다. 래리 서머스 전 미국 재무장관이 10년 만기 미국 국채 수익률의 상승세가 더 진행될 수 있다며 향후 10년간 평균 4.75%에 이를 수 있다고 전망했습니다. 서머스 전 장관은 10년물 국채의 수익률 강세와 관련해 세 가지 요인을 제시했습니다. 첫 번째 요인은 인플레이션입니다. 이는 과거보다 더 빠른 속도가 될 것이며 이로 인하여 금리는 상승할 것입니다. 두 번째 요인은 실질 수익률입니다. 실질 이자율이 상승하는 이유는 국방지출 증가와 트럼프 행정부 시절 일부 감세의 연장 가능성, 미지급 부채의 평균이자 비용 증가 등에 따른 정부의 차입 증가 탓입니다. 세 번째 요인은 기간 프리미엄입니다. 투자자로서는 단기 국채 투자를 롤오버하는 대신 장기 국채를 매입하는 데 따른 보상입니다. 통상 이는 평균 약 1%입니다. 서머스는 이 세 가지 요소를 더하면 투자자들은 앞으로 10년 동안 10년물에서 4.75%의 수익률을 기대할 수 있으며 분명히 이보다 더 높아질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만약 인플레이션이 끈적끈적하고 높다면 투자자들은 장기 국채를 소유하고 싶지 않을 것입니다. 투자자들이 장기 국채를 사기 위해서는 더 많은 금리가 필요할 것입니다. 화폐 중립성 원리에 따르면 통화량의 증가율이 높아지면 인플레이션율도 높아지지만 실질 변수에는 아무런 영향을 미치지 않습니다. 이 원리는 통화량의 증가율이 이자율에 미치는 효과를 분석하는 데에도 응용될 수 있죠. 우선 명목이자율과 실질이자율의 구별을 상기해보자. 명목이자율은 여러분이 은행에 가면 볼 수 있는 이자율입니다. 예컨대 저축예금에 대한 명목이자율은 일정 기간 동안 예금이 얼마나 불어나는지 알려줍니다. 이에 비해 실질이자율은 명목이자율의 물가 상승을 감안한 이자율로 저축예금 계좌에 있는 예금 잔액의 구매력이 얼마나 빠른 속도로 증가하는지 나타냅니다. 실질이자율은 명목이자율에서 인플레이션율을 뺀 값이죠. 예를 들어 어떤 은행의 예금에 대한 연간 명목이자율이 7%, 인플레이션율이 3%라면 이 은행에 예금한 돈의 실질 가치는 1년 동안 4% 증가합니다. 앞의 식을 다시 쓰면 명목이자율은 실질이자율과 인플레이션율의 합으로 표시됩니다. 실질이자율은 대부자금의 수요와 공급에 따라 결정되며 화폐수량설에 따르면 인플레이션율은 통화량의 증가 속도에 의해 결정되므로 이 식은 명목이자율의 결정 변수를 보다 체계적으로 보여주죠. 이제 통화량의 증가율이 이자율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서도 생각해봅시다. 장기에는 화폐의 중립성이 성립하므로 통화량의 증가율은 실질이자율에 영향을 미치지 않습니다. 실질이자율도 실질 변수이기 때문이죠. 실질이자율이 변하지 않으려면 인플레이션율이 1% 변동함에 따라 명목이자율이 정확하게 1% 변동해야 합니다. 따라서 중앙은행이 통화량의 증가율을 높이면 인플레이션율과 명목이자율도 높아집니다.
이와 같이 인플레이션율이 변하면 명목이자율도 같은 폭으로 변하는 현상은 최초 발견자인 어빙 피셔의 이름을 따서 피셔 효과라고 불립니다. 피셔 효과에 대한 우리의 분석은 장기적 관점을 견지한다는 점에 유의해야 하죠. 왜냐하면 단기 인플레이션은 예상이 불가능하므로 피셔 효과가 성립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만화로 보는 맨큐의 경제학 강의는 큐넷 또는 이페스코리아에서 유료로 수강할 수 있습니다.
경제학의 베스트셀러. 지금 바로 만화로 보는 맨큐의 경제학 7권 세트를 만나보세요.